신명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어, 일 절에서 구 절까지 하고요. 그리고 삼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두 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압 땅 언약이라고 적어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압 땅 언약. 이제 조금 이따 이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윤 권사님이 새벽에 한 세 시 반에서 네 시쯤에 나와서 기도를 항상 하시고요. 오늘도 좀 먼저 들어가셨는데 강 집사님이 오늘은 좀 혈압이 조금 높으신가 봐요. 남편 되시는 집사님이 조금 걱정이 되셔서 지금 집에 먼저 가셨는데 아마 오늘 좀 병원에 좀 갔다 와야겠다고 생각나실 때 혹시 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십구 장 일 절에서 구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아멘. 삼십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한 번 더 합독하도록 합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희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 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아멘. 이 사 절 말씀에는 줄을 좀 쳐놓고 같이 마무리할 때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사실은 우리가 경험하지 말아야 될 모습이 사 절인데 우리는 항상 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조금 이따가 잠깐 나누고요. 이십구 장 일 절에 동그라미를 하나 좀 해놨으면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십구 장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상대적인 비교 대구법으로 기록이 되는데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에 동그라미를 해놓으시고요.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할 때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에도 동그라미를 좀 해놓으세요. 이 두 가지가 큰 차이가 있는 건 시간적 차이입니다. 호렙에서라는 건 언제를 얘기할까요? 출애굽기에 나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후에 꼭 한 달 만에 호렙산에 도착하잖아요. 근데 이 한 달 동안 그들에게 있었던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유가 방종이 되는 거죠. 갑자기 너무 묶여있던 사람을 갑자기 풀어놔버리니 그 풀려버린 그 한 달이 그들에게 얼마나 악한 일들을 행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계기가 돼버린 겁니다.
집단적으로 자유가 아닌 방종 상태에 빠지자 그 한 달간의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결심을 하시는 거죠. 저들에게 법이 필요하구나. 뭐 오랜 얘기라 예전에 그 예화를 들었을 때 사람들이 익숙하게 잘 알아들었었는데 요즘은 이제 다른 얘기를 제가 좀 찾아야겠지만 갑자기 생각나니까 그거 하나인데, 엘에이 폭동 혹시 기억나시나요? 그 한인타운의 흑인들하고의 관계 때문에 폭동이 일어나는데 정전이 한 번 됐었죠. 정전이 돼서 꼭 삼 일인가가 시간이 지나갔는데 삼 일 동안 사람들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봤습니다. 어두워지고 불법 시대가 삼 일만 진행이 돼도 사람은 짐승이 되더라고요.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시작이 어렵지 죄를 짓는 그 시작이 열리기 시작하면 그 소위 뭐 불교에서 말하는 그 난잡한 상황은 한순간 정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를 만큼 사람들은 위험한 무기로 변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구원받은 그 시간에 대해서가 아니라 구원받고 나서 얻게 된 특권에 대해서 집중하게 되면서 그들은 그들의 모든 것을 잃을 수밖에 없는 위기 상황으로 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자 한 달 만에 하나님은 법을 주셨던 거죠. 그리고 그 법이 주어지는 시간이 꼭 일 년이 주어져서 일 년 만에 첫 유월절 예배를 드리고 그들은 또다시 출발합니다. 그 일 년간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요약할 때 우리는 호렙산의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러분도 잘 아시는 대로 한 달간의 방종을 십일 개월 만에 고쳐낼 수는 없었던 거죠. 우리 둘째하고 첫째에게 지난주부터 시작한 게 있습니다. 저는 좀 늦가게 애들을 가져서 그냥 마냥 이뻐요. 이게 아들이다 딸이다가 참 기준은 없더라고요. 절대 기준이 되더라고요. 애들은 그냥 이쁘더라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웬만한 거 그냥 다 받아주는데 커가니까 이게 문제가 <laughs> 되더라고요. 그냥 마냥 이쁜 걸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집사람이 고민을 하다가 아이들에게 말투를 바꾸는 연습을 시켰는데 존대, 항상 하대를 좀 했었거든요. 반말이죠, 반말. 반말을 하는 아이들에게 이제는 말투를 바꿔봤어요.
하루 이틀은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빠 뭐 했어? 요. 뭐 이렇게 <laughs> 하긴 해야겠고 생각은 나는데 이게 갑자기 하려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이게 요자가 좀 느슨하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저께 제가 경기연회라고 연회가 수원에서 있어서 한 밤 열 시쯤 들어왔는데 둘째가 전화가 왔어요. 근데 전화하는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마디도 존대 아닌 말이 나오질 않더라고요. 꼭 일주일 만에. <laughs> 그래서 굉장히 신비롭게 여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일이 그들에게 가져올 영향력이 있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잘 알지만 사실은 존댓말이라는 건 그 말투를 통해서 행동을 바꿔놓잖아요. 그래서 아마도 이제 집사람 얘기는 그랬어요. 밤에 이제 같이 얘기하면서 고민을 했어요. 두 가지 고민인데 첫째는 아이들과 조금 멀어진 것 같다. 이거 확실히 존대와 하대는 사실은 좀 근접거리를 좀 멀게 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아빠 그러면서 뭐해? 그러고 뛰어오는 거와 뭐해요? 하고 뛰어오는 건 완전히 차이 나가니까. 그래서 고민이 좀 된다. 아이가 조금 멀어지는 것 같아서. 근데 이제 한 가지 결론이 된 건 뭐냐면 지금 조금 먼 것처럼 보여도 이후를 위해서는 필요할 것 같다. 근데 그 이유라는 건 이제 둘째는 이제 여덟 살짜리 꼬마이니까 뭣도 모르고 하는 그것도 이쁘지만 이제 둘째가 이제 초등학교 오 학년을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정서적으로 엄마하고 소위 자기 착각에 동등, 대등이라는 착각이 조금씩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시점에 서로 간에 존중하는 것을 연습시키면 그 다음 과정으로 가는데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아이들의 습관은 한 일주일만 해도 바뀔 수 있는 걸 보게 됐어요. 참 고무적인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 되더라는 거죠. 왜 안 됐을까요? 이미 그들의 나이가 그들의 삶을 지배할 만큼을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무서운 거죠. 그래서 예수를 어렸을 때 믿기가 세상 행복한 거고 나이 들어 예수 믿는다는 건 어찌 보면 참 불행한 일입니다. 조금 일찍 그분을 알았다면 더 행복한 게 많은데 그게 이제 체감하는 사람들은 다 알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법을 만들어줬고 그냥 익숙한 생활의 습관을 만들어준 것이 아니라 아예 법제화시켜서 사람을 변화시키고 싶었던 거죠. 그러나 그들의 증언은 다음과 같이 여겨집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삼 절 사 절 시작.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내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렇죠. 그리고 나서 그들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하나님의 영적인 현상을 봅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영적인 체험을 했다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현상들을 눈으로 봤던 거죠. 내가 영적인 체험을 하는 것과 영적인 현상들을 보는 거는 아주 매우 중요한 차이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사 절이 됩니다. 읽어봅니다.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니라 라고 되어 있죠. 그들은 영적인 현상은 보았지만 영적인 체험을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삶의 변화를 가져오지 못했다는 겁니다. 근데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런 경험으로 지금 신앙생활을 합니다. 영적인 현상들을 봐요. 큰 대규모 집회 혹은 치유 집회, 아주 자잘하게 일어나는 영적인 현상들의 결과물들을 우리의 눈으로 봅니다. 근데 그건 남의 일이지 내 일이 아닌 거죠. 저 사람 병 났대. 저 사람 기도응답 받았대. 들은 거죠. 그건 현상이죠. 근데 그 현상은 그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하기도 하지만 많이 감추려고 하는 예배의 형태는 지금처럼 성경을 중심으로 한 설교지 간증을 중심으로 한 설교가 아닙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간증은 현상에 대해서 듣게는 해주지만, 그래서 귀를 즐겁게는 해주지만 그것이 그 어떤 사람도 변화시킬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듣는 걸로 만족됩니다. 그것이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예배는 현상을 듣고 영적 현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는 일입니다. 근데 그 경험하는 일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는 캐논은 성경밖에 없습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의 깨달음이 시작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오늘 본문의 말씀인 모압 땅에서의 그들과 세우신 두 번째 언약이 되는 겁니다. 갱신되는 언약이기도 했지만 반복되는 언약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나이 든 이십 대 이상의 삼십 대 이상의 성인을 변화시키는 건 사십 년이 지나도 불가능했던 겁니다. 그러나 사십 년을 거기서 태어나 자란 다음 세대들은 가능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언약을 다시 선포한 게 모압 땅의 언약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말하고 있는 것은 사실은 구 절 보고 넘어가면 좋겠네요. 구 절 말씀 볼까요? 구 절 말씀 시작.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하리라. 결론이죠. 사십 년 전 호렙의 결론이었고 사십 년이 지난 모압의 결론이고 이십일 세기를 사는 우리에게도 결론입니다. 그죠? 그러나 이 말에 대해서 또 동일하게 현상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보고 있고 듣는 사람들은 변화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나 그것이 피부로 와닿고 내 것이 되는 사람은 형통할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만일, 그러나 만일 그렇게 살지 못하게 됐을 때라는 기회 조건이 나오는 것이 바로 삼십 장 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장 일 절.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굉장히 중요해요. 모든 저주가 임함으로가 아니라 모든 복, 모든 저주가 됩니다. 그렇죠? 거긴 동그라미 해주세요. 왜, 왜 중요한지 보세요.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기억이 나거든 줄을 쳐주세요. 왜 중요할까요? 복도 망각하게 만들고 저주도 망각하게 만드는 도구가 된다는 거예요. 모세가 깨달아 알게 된 겁니다. 죄 때문에 잘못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줄만 알았는데 어느 날 보니 그들이 받은 복 때문에라도 하나님을 잃을 수가 있음을 알게 된 거죠. 그러나 어느 날 너희가 그 복을 받고 있다가 그 복을 받으며 살다가 그 저주를 받으며 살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거든 이라고 돼요. 그래서 그 다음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동그라미 해주세요. 그렇죠. 복 때문에 잃어버린 하나님이 기억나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항상 잘못해서 하나님을 떠났다가 돌아오는 걸 회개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더라는 겁니다. 잘 되다가 하나님을 잃어버려서 돌아와서 회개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형통의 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형통의 복을 누리실 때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실수가 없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잘못된 자리로 갈 수도 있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기억하고 돌아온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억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사 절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사 절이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아요. 사 절 말씀은 여러분 암송해 놔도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읽어볼까요? 내 쫓겨간 자들이 하늘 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끌실 거다. 너무나 멋있잖아요. 하늘가 동그라미 하시고요.
거기서, 거기서부터. 하늘가라는 건 땅끝보다도 더 먼, 저 먼, 사람들은 범접하지 못할 저 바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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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닌 그 어떤 것들은 불가능한, 아니 보다 정확히 하나님 아니면 도저히 갈지 못할 그곳에 그 나락에 내가 떨어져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거기서 나를 끌어올리는데, 끌어올리는 방법은 거기서 거기 있는 나를 불러서가 아니라 거기로 직접 오셔서 거기서부터 나를 이끌어 오실 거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 그렇게 사랑해 주실 겁니다.
아멘.
어떻게 할 때요? 복 때문에 잃어버렸던 나, 저주 때문에 잃어버렸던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은 함께하지 못할 것이 없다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이 그 복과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이 자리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저 하늘가 끝에서도 함께 하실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기에 그 말씀대로 살려고 오늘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자꾸 망각합니다. 복이 망각시켜버립니다. 저주가 망각시켜버립니다. 그러나 이제는 알고 하나님께 돌아오고자 하오니 하나님, 내 삶이 결코 하나님과 떨어져 사는 인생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결코 내 삶이 하나님과 떨어져 사는 인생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